안녕. 안녕하세요. 슝이입니다. 오늘은 대마 줄기의 추출물의 에너지로 탄력과 수분 케어를 해주는 헴프스템 퍼스트 에센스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아이스트 브랜드는 국내 1세대 필러 회사인 한국비엔씨의 독자적인 피부 과학 기술을 담아 데일리부터 프리미엄 라인까지 다양한 제품을 보유한 브랜드입니다. 만능 기초수 대마 줄기 탄력 에센스로 닦토, 스킨팩, 미스트 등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활용도가 높은 에센스입니다. 닦토로 사용 시 화장솜에 에센스를 가볍게 적셔서 피부에 닦토해주어 피부결을 부드럽게 닦아내주면 매끈한 피부결을 정돈해 줄 수 있습니다. 스킨팩으로 이용 시에는 스킨팩용 솜에 에센스를 듬뿍 적셔서 볼, 이마, 코 등 원하는 부분에 올려놓고 10분에서 15분 정도 팩해주면 탄력, 영양, 수분이 다 채워져서 좋습니다. 이게 에센스 자체가 가벼운 워터 제형이어가지고 완전 촉촉하고 이렇게 흡수가 진짜 빠릅니다. 진짜 속 깊이 이렇게 들어가는 느낌이 있어서 너무 촉촉합니다. 그리고 hydrolyzed 콜라겐이 함유돼서 미백, 주름 개선, 이중 기능성 에센스로 사용감도 진짜 너무 좋아서 제가 요즘 너무 만족스럽게 사용하고 있는 그런 에센스입니다. 피부에 완전 윤이 엄청 촉촉해요. 저는 이제 세수하고 나서 이렇게 한번 발라주고 이렇게 또 한번 레이어링 해가지고 발라주는 걸 좋아해서 요거 하나로만 완전 기초는 발라도 무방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한 번 더 레이어링을 해줍니다. 이제 정제수보다 병풀 잎수가 완전 가득 함유하고 있고 이제 뭔가 바를수록 약간 탄력이 이렇게 생기고 그리고 주름 개선도 진짜 많이 돼서 제가 요즘 이렇게 레이어링해서 듬뿍듬뿍 발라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진짜 순한 성분이라 제가 피부가 진짜 엄청 예민한 편인데 전혀 자극이 없는 게 느껴질 정도로 성분이 진짜 순해서 제가 부담 없이 요즘 엄청 잘 사용하고 있는 에센스입니다. 그리고 아침에 이걸로 에센스로 발라주고 화장을 하면 지금 보이시겠지만 약간 속광이 이렇게 올라오거든요. 근데 이게 화장을 해도 이렇게 약간 은은하게 속광이 올라와가지고 약간 얼굴에 수분감이 진짜 오래가서 너무너무 만족스럽게 제가 요즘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에센스를 자사몰에서 1+1 할인 행사를 하고 있다고 하니까요. 꼭 할인하실 때 탄력이랑 수분 케어 해보시길 너무너무 추천드리고요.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